평소에 나 홀로라는 단어에 가슴이 덜컥 내려앉으시나요? 친구도 마음 터놓고 이야기할 사람도 없어 텅 빈 집에서 하루를 보내시나요? 혹시 이 외로움이 나를 병들게 할까 두려우신가요? 딱 3분만 이 영상을 보세요. 지속되는 사회적 고립은 흡연만큼 건강을 해치고 치매 위험까지 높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듣는 것이 병원 가는 것보다 중요합니다. 인맥관리나 약속에 지친 분들을 위해 오직 나 자신에게 집중하여 외로움의 근본을 뿌리 뽑는 새롭고 검증된 비밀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화면을 두 번 클릭하고 집중해서 시청하세요. 첫째, 내 안의 자아와 친구가 되세요. 진정한 대화 상대는 외부가 아닌 나에게 있습니다. 매일 잠자리에 들기 전 10분, 오늘 하루의 일들을 친한 친구에게 말하듯 스스로에게 이야기하는 자아 성찰 대화를 훈련하세요. 나를 위로하고 격려하며 내면을 채우면 외부의 공허함은 더 이상 나를 흔들 수 없습니다. 내 안의 자아를 최고의 친구이자 대화 상대로 만드세요. 둘째, 의무적인 관계를 과감하게 정리하세요. 에너지를 뺏기는 관계에 얽매일수록 외로움은 더 깊어집니다. 행복은 인맥의 수가 아닌 관계의 질로 결정됩니다. 나를 불편하게 만드는 관계는 미련 없이 놓아주고 진정으로 나를 지지해주는 단 한 명의 사람에게 집중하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관계를 정리하는 용기가 나만의 행복한 울타리를 만드는 첫걸음입니다. 싫은 사람과 함께 있을 때 느끼는 외로움은 나를 병들게 하는 관계의 독입니다. 셋째, 목적의식을 주는 나만의 프로젝트를 만드세요. 외로움은 할 일이 없다는 무력감에서 옵니다. 소속감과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작은 프로젝트를 시작하세요. 동네 맛집 지도 만들기, 화초 관찰, 일기, 좋아하는 시 필사 챌린지 등 거창할 필요 없습니다. 이 작은 프로젝트는 나에게 오늘을 살아야 할 이유를 줍니다. 성취감은 외로움을 이기는 강력한 면역력이며 쓸모있는 나라는 자존감이 나를 충만하게 합니다. 노년의 외로움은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자아 성찰 대화, 관계의 질적 개선, 나만의 프로젝트를 통해 혼자 있는 시간을 세상에서 가장 행복하고 충만한 시간으로 바꾸세요. 내면이 단단하고 삶의 목적이 뚜렷한 사람은 결코 외롭지 않습니다. 주변에 생각나는 분들이 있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서 함께 건강해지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